네, 안녕하세요. 베이비 리퍼블릭입니다. 오늘 살펴볼 유모차는요, 시크의 롤리팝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요 제품이 기존의 롤리팝이고요. 요 제품이 바로 요번에 새로 출시된 롤리팝 S라는 모델이에요. 가장 큰 차이점 세 가지를 살펴보기 전에 가장 많이 문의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절충이냐 휴대용이냐 디럭스이냐에 대한 질문이 가장 많으세요. 제 생각에는 두 제품 모두 절충이라고 말씀드려요. 그런데 접은 사이즈가 휴대용에 준할 만큼 작고 양대면이 되다 보니까 절충이지만 휴대용급으로 보시는 거고요. 이 제품은 바퀴 사이즈가 커지고 좀 더 신생아에 맞췄기 때문에 디럭스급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절충이지만 휴대용급, 절충이지만 디럭스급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가장 큰 차이점 세 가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자면, 그 첫 번째가 바퀴 사이즈와 소재예요. 보시면 기존의 롤리팝은 우레탄 PU 소재로 뒷바퀴와 앞바퀴 사이즈가 같아요. 그런데 롤리팝 S 같은 경우에는 9인치의 타이어 바퀴로 바뀌면서 앞바퀴보다는 뒷바퀴가 훨씬 크고 이제 바퀴 두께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거의 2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좀 더 충격 흡수에 훨씬 좋지 않을까 말씀드려요. 물론 두 제품 다 신생아부터 사용이 가능하고 서스펜션이 다 들어가 있지만 보도블록에서 사용하실 때는 좀 더 이런 큰 바퀴들이 좀 더 안전하게 사용을 하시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려요. 왜냐면은 큰 바퀴가 한 바퀴 돌을 때 이제 작은 바퀴들은 두세 바퀴를 돌아야지만 같은 거리를 가다 보니까 그런 이제 충격 흡수에 대해서 조금 다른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두 번째 차이점은 차양막이에요. 차양막이 이렇게 눕혀놓게 되면요, 여기까지만 오잖아요. 물론 등받이를 이렇게 세우시면 이렇게 많이 가려지기는 하지만 눕혔을 때 기존의 롤리팝보다는 S가 한 단계 더 길어져요. 물론 요것도 이렇게 안쪽으로 넣었다가 이렇게 빼는 게 가능하고요. 세 번째 차이는 물론 여기 동그란 것도 있지만 프레임의 두께가 훨씬 두껍고 곡선이 더 이렇게 많이 예쁘게 들어갔다는 말씀드리고, 이 제품도 이렇게 디자인이 다르다라고 말씀드려요. 그 외의 것은 접는 법도 똑같고요. 펴는 법도 똑같고 시트의 생김새, 여기 시트의 생김새도 똑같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사은품으로 드리는 이너 시트를 깔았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신생아나 폭신폭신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진열을 해놓았고요. 안전바도요. 요렇게 사용을 하시는 안전바가 있는데 아기가 많이 어렸을 때는 안전바를 잡고 쓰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빼놓고 쓰시는 경우가 많아서 요렇게 지금 진열해서 보여드리고 나중에는 똑같이 요거처럼 장착을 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핸들 높이요. 양쪽에 버클을 풀어서 여기도 풀고 여기도 풀어서 이렇게 원하시는 각도에 맞춰서, 아니, 높이에 맞춰서 핸들 높이가 조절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기 발받침도 버튼을 눌러서 내리고 올려서 사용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제 가장 중요한 폴딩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폴딩을 하실 때 안전바가 양쪽에 채워져 있다면 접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바와 같이 유모차를 접기 위해서는 여기 한쪽에 버클을 눌러서 안전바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방향을 이렇게 틀어서 요 방향으로 시트에 밀착을 시켜주세요. 그런 다음에 뒤에 보면요, 등받이를 조절하는 레버가 있어요. 요 레버. 이 레버를 눌러서 프레임과 시트를 일직선에 맞춰주세요. 그런 다음에 시트 밑에 보시면 여기에 버튼을 눌러서 밑으로 내리는 버클을 눌러주시면 딱 이렇게 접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요게 다 접힌 사이즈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양대면이 되는 유모차 치고는 많이 아주 작은 사이즈예요. 여기에다가 어깨에 매실 수 있다라고 어깨끈이 같이 이제 달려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런 다음에 요거 이제 한번 풀어볼까요? 풀으실 때는 그냥 버클이나 이런 거 없이 밑에 바퀴를 먼저 이렇게 풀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아까처럼 등받이 레버를 눌러서 원하시는 각도에 맞춰주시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안전 벨트 같은 경우에는 5점식이에요. 5점식이라는 건요, 한번 요걸 꽂고 말씀드릴게요. 등받이를 세웠을 때 보여드리면 어깨 2개, 허리 2개, 다리 사이 하나예요. 그런데 요거를 만약에 꽂는다 보신다면 양쪽에 하나씩을 꽂아야 돼요. 허리 하나, 어깨 하나, 어깨 하나, 허리 하나. 아이가 조금 컸다고 하신다면은 어깨 2개는 안 하고 이제 허리만 2개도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차양막에 또 한 가지 특징을 살펴보면 이거는 기존 롤리팝이나 S나 똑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지퍼가 있어요. 지퍼를 풀어서 이렇게 제껴놓게 되면 메쉬창이 있으니까 아이가 조금 시원하게, 여름철에 시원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려요. 지금 기존 제품은 이 정도 메쉬창이 있다고 말씀드리면 얘도 한번 살펴볼까요? 메쉬창은 기존 게 훨씬 넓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지금 기존 롤리팝과 새로운 롤리팝 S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기본으로 지금 블랙 캐노피를 장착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사은품으로 캐노피를 하나씩 더 수령을 하신다면 그 소재에 대해서 비교를 해드릴게요. 먼저 기존 롤리팝에 대해서 캐노피를 보여드리자면 요게 이제 핑크 색상이에요. 약간 이제 스판 원단이 있는 소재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UV 차단이 되는 소재예요. 그리고 롤리팝 S 같은 경우에는 옥스포드 원단으로 해서 약간 좀 더 도톰한 느낌의 멜란지 텍스처 질감이 있는 소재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요게 좀 더 진한 실과 연한 실의 서로 질감과 표시가 나게끔 멜란지 원단과 약간 스판기가 느껴지는 기존의 롤리팝 요 캐노피 차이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베이비 리퍼블릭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